안녕하세요. 대보단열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가 한창 진행 중인 아파트 인테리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20층 중에 8층에 위치한 세대인데요. 자, 오늘 공사할 곳은 북쪽 방의 벽면입니다. 외기와 맞닿는 벽면이 오늘 공사할 그 대상입니다. 기존에 시공되어 있던 백색 스티로폼, 그 백색 스티로폼이 완전히 접착이 된 상태가 아닌 덜렁덜렁한 상태로 단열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덜렁거리는 백색 스티로폼은 모두 제거를 하고요. 오늘은 이곳에 수성연질폼 100mm 두께로 단열 공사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성연질폼은 기밀 시공의 끝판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수성연질폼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현장에 성형 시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장 성형 시공을 하기 때문에 확실한 기밀 시공이 되는 것이고요. 또한 현장 성형 시공을 하기 때문에 하자 없는 공사가 되는 것입니다. 수성연질폼은 난연자재입니다. 따라서 불이 붙었을 때 자기 소화성이 있기 때문에 불이 확 번지지 않고요. 불이 붙게 되면 저절로 꺼지는 그런 자기 소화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성연질폼 시공의 장점인데요. 수성연질폼 시공은 벽면에 폼을 뿌리게 되면 5초 후에는 경화가 끝나게 됩니다. 5초면 경화가 끝나기 때문에 신속한 시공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수성연질폼 시공을 하면 바로 다음에 후속 공정을 이렇게 작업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수성연질폼 시공하는 영상입니다. 지금 시공하는 두께는 약 100mm 정도 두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수성연질폼은 우수관 주변 같은 구석구석에도 수성연질폼 시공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틈새가 많은 곳이라든가 깊은 구석 이런 곳에도 수성연질폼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한 기밀 시공 그리고 결로가 없는 하자 없는 단열공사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성연질폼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수성연질폼 시공이 끝나면 목재 상부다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주는 커팅 작업을 하게 되고요. 커팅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목수님들이 이제 석고보드 마감 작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 작업은 수성연질폼 시공 작업까지가 이제 오늘 저희 작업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제 수성연질폼 시공에서 커팅 작업이 끝나면 청소를 하고 마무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요즘은 인테리어 공사 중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폼 시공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외벽면 쪽에 폼 단열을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렇게 폼 단열을 하는 이유는요, 공사가 끝난 이후에 결로 하자라든가 어떤 단열의 하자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대형 인테리어 업체에서 폼 단열을 대부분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